제목으로 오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우리가 이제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네, 기다리고 기다리던 아가서 끝나고 요한계시록 끝나고 다음 본문이 바로 스가랴서예요. 스가랴서도 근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약간의 좀 팁을 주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 큐티 할 때 있잖아요. 큐티 할 때 새로운 본문이 시작하면은 그 앞에 항상 뭐가 있어요. 뭐가 있죠? 아유, 그거는 시작할 때고. 누가 썼나요? 재찬이 정답 선물 줄게요. 와, 훗 역시 <laughs> 재찬이. 어, 우리 여름 성경학교 때부터 장난 아니에요. 우리 재찬이. 어, 네. 맞아요. 누가 썼는지, 그리고 이걸 언제 썼는지, 왜 썼는지 그 성경 말씀에 대한 배경이 쫙 나와 있어요. 괜히 거기다 넣어놓은 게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이 새로운 말씀을 볼 때 이 말씀이 갑자기 우리들, 우리 친구들 입장에서는 야, 열심히 아가서를 나눴어요. 어, 하나님의 사랑이 어쩌다, 어, 이렇다 하고 있는데 갑자기 스, 스가랴서를 읽는데 어, 갑자기 뭐 연도가 나오는 것 같아. 막 사람 이름이 나오는 것 같아. 이러니까 헷갈리니까 그 앞에다 넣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큐티를 할 때 새로운 말씀을 들어가기 전에 꼭 그거를 읽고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내가 큐티를 하다 보면 있잖아요. 방향을 잃게 돼요. 왜냐하면 일주일에 한두 개, 또 우리 친구들 중에는 이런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토요일에 자 몰아서 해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다음 주 토요일에 몰아서 해요. 그럼 일주일에 딱 몰아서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어떤 내용인지 까먹어요. 그러니까 그때 그때마다 한 번씩 다시 그 배경이 어떤지 읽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그래서 그 스가랴서를 우리 처음 함께 나눌 텐데 이 스가랴서 말씀 일 장에는 이 스가랴서가 어떻게 시작됐는지, 왜 스가랴서를 썼는지 내용이 꽉꽉꽉 담겨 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나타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는지 같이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다리오 왕 제이 년 여덟째 달에. 우리 친구들에게 퀴즈 낼게요. 다리오 왕 어디서 많이 들어보지 않았어요? 어디, 어디서 들어봤죠? 다니엘. 정답입니다. 우리 하율이 선물 줄게요. 아, 너무 멀어서 전달 좀 부탁드려요. 맞아요. 다리오 왕. 우리가 여름 성경학교 때 큐티했던 거, 그리고 지난주에 큐티했던 그 왕이에요. 다니엘이 있었던, 다니엘이 포로 가운데 있었던, 바벨론 포로 가운데 있었던 왕이 바로 다리오 왕입니다. 사자굴, 맞아요. 그 말은 뭐예요? 우리 친구들, 다니엘이 어떤 상태였죠?
포로로 잡혀간 상태에서. 맞아요. 포로로 가, 잡혀간 상태, 그 상태에서 쓰여진 책이 바로 스가랴서라는 거예요. 근데 이 배경을 조금 살펴보면 우리 친구들이 큐티하면서 앞에를 읽었으면 다 아는 내용이에요. 배경을 좀 살펴보면은 이 다리오 왕 전에는 고레스 왕이라는 왕이 있었어요. 고레스 왕 다음에 다리오 왕이에요. 이 고레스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풀어줬습니다. 야 얘들아, 너네 이제 가라. 이제 가서 이제 성전 좀 지어라 하고 보내줬어요. 근데 다 보내주진 않았어요. 예를 들어 이렇게 반절 뚝 잘라가지고 전사님 기준에서 왼쪽 다 가. 야 너네는 좀 남아. 아 그냥 남아. 어 이런 거예요. 딱 이런 상황이에요. 가, 남아. 이래서 이제 간 친구들이 성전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성전을 짓는데 자기네 성전을 얼마나 기대했을까요? 없어졌던 거, 다 무너졌던 거 다시 짓는데 이제 가서 이 친구들이 짓고 있었어요. 근데 문제가 생깁니다. 아니요, 재료는 충분했어요. 근데 주변 나라들이 계속 괴롭히기 시작해요. 어떤 거, 이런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학원 가면은, 학교 가면은 공부 열심히 하는 친구들 있죠. 어, 자기라고 하는 친구는 없네요. 알겠어요. 공부 열심히 하는 친구들 있죠. 근데 그 친구들 항상 그 친구들이 이제 야 공부해야겠다 딱 시작하면은, 혹은 막 열심히 노는 친구가 야 이제 공부해야겠다 딱 시작하면은 옆에 친구가 이렇게 쿡 찌릅니다. 야 뭐해? 야, 야, 야 그만해. 그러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제 이제 없을 수 있는데 어디 주변에 없을 수 있는데 그런 친구들이 꼭 한 명씩 있어요. 옆에서 야, 야 뭐 하는 거야? 놀자 하면서 방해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남 잘 되는 꼴 못 보는 친구들이 있는데 바로 이스라엘이 그런 상태였어요. 이스라엘이 이제 바벨론 포로 상태에서 벗어나서 성전을 딱 건축하려고 하는데 옆에 나라가 야 뭐해? 너네만 잘 되면 돼? 안 되지. 너네 뭐해? 하면서 계속 괴롭히는데 그 기간이 무려 어, 얼마 된 줄 알아요? 씨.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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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니 기다려봐. 전도사님이 아니 없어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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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니 전도사님이 너무 당당하게 말해서 알고 있는 줄 알았어요. 순간. 십육 년. 우리 친구들 몇, 우리 친구들 육 학년 몇 살이죠? 열세 살. 우리 친구들이 산 나이보다 넘는 기간 동안 중단됐어요. 옆에서 계속 야 너네 뭐해 잘 되면 안 되지 하면서 괴롭히니까 십육 년 동안 중단됐어요. 이때 이제 하나님께서 야 너네 안 되겠다 하면서 이게 스가랴를 통해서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때 어떤 말씀을 하는지 우리 이 절 삼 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가랴서 일 장 이 절 삼 절의 말씀입니다. 두 절인데 같이 읽을게요. 시작.
성경책 펴세요. 준비 시작. 여호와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심히 진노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하나님이 진노하셨어요. 그래서 스가랴서를 불러요. 야, 스가랴 너 일로 와봐 하면서 이거 내 말이야. 내 말이니까 전해 하면서 말씀을 하시는데 여호와께 돌아와. 여호와께 돌아와. 제발 여호와께 돌아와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거 하나님께서 이때만 말한 게 아니었어요. 우리 친구들 혹시 기억나는 친구들이 있어요? 예전에 호세아서 이번 연도예요. 예전이라고 해서 미안해요. 이번 연도에 한 중, 중 한 오월달 유월달쯤에 호세아서를 나눴어요. 기억나죠? 그때 호세아가 계속 계속 말했던 게 여호와께 돌아와라. 여호와께 돌아와라라고 계속 말했는데 그 말을 듣, 들었는데 그 말을 듣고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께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 결과 결국엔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 바벨론 포로 생활 동안 진짜 하나님께서 야, 너네 안 되겠다 하면서 버려 두신 거예요. 야, 너네 그냥 포로 생활해. 안 되겠어. 너네 그냥 거기 있어 하고 버려 두시고 난 상태가 바로 지금의 상태인 겁니다. 그 상태가 그 백성들이 얼마나 심각했는지 그리고 그 백성들은 어떤 모습을 했는지 나오는데 그 다음 구절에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그게 바로 사 절 말씀입니다. 전도사님 읽을게요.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옛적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외쳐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악한 길, 악한 행위를 떠나서 돌아오라 하셨다 하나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내 귀에 기울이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다고 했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듣지 않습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 중에 오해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하나님은 인자하시고 선하시고 아, 너무나도 우리가 생각할지 못할 정도로 착하시기 때문에 내가 무슨 잘못을 해도 다 용서해 주실 거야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오해하면 안 돼요. 맞아요. 하나님은 선하시고 의로우시고 공의로우시며 우리, 우리 말로 착해요. 그냥 그게 선하다는 말인데 그래서 참으세요. 근데 언제까지 참지 않으세요? 우리 친구들이 사, 말씀을 듣고 살아가다가 죄를 짓고 살아가요. 근데 하나님이 갑자기 안 되겠다, 그만해라 하면은 정말 내가 하, 하, 살아가던 삶이 멈춰지기도 해요. 우리가 우리 친구들 중에 헌금 열심히 내는 친구도 있어요. 근데 이런 친구들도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엄마가 헌금을 줬지만 내가 이 헌금을 안 내고 오늘은 과자를 사 먹어야겠다 하는 친구들이 있죠. 아니, 전도사님이 그랬었어요. 우리 친구들한테 뭐라 하는 거 아니에요. 전도사님이 그랬던 적이 있었어요. 전도사님도. 근데 이렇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한 번은 봐주시고 두 번은 봐주시고 세 번은 봐주시고 네 번은 봐주시고, 근데 오늘 갑자기 갑자기 탁 치실 때가 있어요. 그게 바로 사도행전 오 장, 오 장 말씀이거든요. 되게 되게 유명한 사례를 하나 들어줍니다. 사도행전 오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 조금 깨졌네요. 전도사님이 좀 읽어줄게요. 아, 좀 이야기를 해줄게요. 유명한 인물 등장해요. 아나니아하고 삽비라, 삽비라라는 두 인물이 등장하는데 서로 부부였어요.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팔았는데 자기가 가진 거를 팔았어요. 그래서 그 값이 백만 원이라고 해볼게요. 백만 원을 받았는데 그 값에 얼마를 감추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드렸어요. 십분의 일을 드린 것 같은데 그 얼마를 감추고 조금만 드렸어요. 내가 이거를 다 드리면은 못 살 것 같으니까 조금 드렸어요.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사탄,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사 절 오 절 말씀입니다. 다음 보여주세요. 땅이 그대로 있을 때 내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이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이러고 나서 아나니아가 삽비라가 어떻게 되냐면요. 그게 오 절 말씀이에요. 엎드려져 혼이 떠나 죽었어요. 하나님께서 갑자기 탁 치신 거예요. 한 번에 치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보기에는 아나니아하고 삽비라가 자기 거 다 팔아서 내려 드렸는데 잘한 거 아니야? 그 조금은 숨길 수 있죠. 잘한 거 아니야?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때는 우리가 언젠지 몰라요. 내가 아, 오늘은 괜찮겠지, 내일은 괜찮겠지 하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참고 참다가 너 안 돼, 너네 안 되겠다, 포로 생활해라 하고 보낸 것처럼, 잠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떠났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있는데 그때는 우리는 모르지만 하나님이 갑자기 우리 기준에서는 갑자기 탁 치실 때가 있어요. 그때 하나님이 치시면 끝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이 하나님 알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선하시고 의로우세요. 공의로우세요. 공의로우시다는 말은 내가 죄를 지으면 죄가 지었다고, 죄를 지었다고 뭐라 하시는 분이고, 내가 죄가 없으면 죄가 없다고 하시는 분이에요. 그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참고 참다가 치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때 바로 그때가 바로 우리가 함께 읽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했을 그때였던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계속 계속 말했어요. 여호와께 돌아와라. 얘들아, 여호와께 돌아와야 한다라고 계속 계속 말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행동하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서 포로 생활로 보내버리십니다. 포로 생활이 끝나고 돌아왔어요. 아, 이제 드디어 하나님이 우리를 살려주시는구나. 드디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내주시는구나 라고 생각했지만 이스라엘 땅에 다시 돌아갔을 때, 그 척박한 땅에 돌아갔을 때 이제 드디어 성전을 건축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지만 그렇게 마음대로 되지 않았어요. 무려 십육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토록 짓고 싶었던 성전을 못 짓고 중단되게 됩니다. 그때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말씀 다시 한번 말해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른 거 원하지 않으셨어요? 너네 헌금 제대로 안 냈잖아. 그런 말 하지 않으세요? 여호와께 돌아와야 된다. 여호와께 돌아와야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정하신 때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호와께 돌아와야 된다라고 하는 이 말씀, 바로 하나님께서 회복하여 주시겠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하고 멀리 떨어져 있을 때라도 그때 하나님께서는 완전히 떠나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우리한테 말씀해 주세요. 얘들아, 너네 돌아와야 된다. 하나님께 돌아와야 된다 라고 계속 계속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이 여름 성경학교 갔다 왔어요. 그때 아, 정말 아, 전도사님도 진짜 너무 감사해서 감격스러워서 정말, 정말 우리 친구들에게 어떻게 보일까 생각도 안 하고 그냥 감격에 그냥 기쁨에 눈물로 기도했던 기억이 나는데, 우리 친구들도 그때 열심히 기도했어요. 그리고 집중해서 예배 듣고 말씀 들었어요. 그때 그 기억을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말씀해 주고 계세요. 우리가 모인 이 자리에서도 계속해서 말씀해 주시고 하나님께 돌아와야 된다. 내가 하나님을 떠나 살고 있다면, 내가 하나님을 잊은 채 살고 있다면 하나님께 돌아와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신호탄 알아요? 게임 경주할 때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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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하고 전자신호탄이 터집니다. 육상하는 선수들은 그 출발선에 기다리고 있다가 신호탄이 띠 하면 엉덩이를 들고 띠, 띠, 둥 하는 소리에 팍 막 출발해서 나가요. 그 육상 선수들이 나아가려고 하는 결승점 있죠. 신호탄이 탁 터지면 모든 선수가 그 결승점을 향해서 뛰어요. 신호탄이 탕 하자마자 뒤로 뛰는 선수 아무도 없어요. 뒤로 뛰는 친구는 아무도 없어요. 왜냐하면 사 년 동안 그 앞을 향해서 달려가기 위해서 몇 수차례, 몇만 번, 수십만 번 뛴 선수들이에요. 그 선수들이 신호탄을 듣자마자 뒤로 뛰어 들어갈 이유가 없는 거예요.
뛰, 뛰어갈 이유가 없어요. 앞으로 뛰는 친구 사람들이 대부분인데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신호탄을 알려주는 거예요. 얘들아, 내가 몇 번이나 신호탄을 터뜨렸는데 너네 지금 출발하지 않고 있잖아. 다시 한번 신호탄을 터뜨려줄게. 이제는 하나님이 계신 곳, 너네가 왕이, 왕이 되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출발하렴 하면서 여호와께 돌아와라 하면서 같은 메시지를 다시 한번 출발시켜 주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말씀해 주세요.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와야 되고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된다. 나의 뜻과 나의 생각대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뜻, 하나님께서 이끌어주시는 계획을 따라 우리 친구들이 살아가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찬양할게요. 나의 안에 거하라라는 찬양인데요. 우리 마지막에 불렀던 찬양이에요. 이 찬양의 가사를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어디